네, 저희가 안산에 도착을 했습니다. 사실 경기도라고 해서 저희는 전라도에만 있다 보니까 경기도는 다 도시다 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막상 와보니까 어, 좀 저는 나주랑 비슷한 느낌이 들고 정겨운 느낌이 드는 곳이고요. 여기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집이 어떤 집이냐면 옛날 모습이 좀 그대로 남겨져 있는 정감 있는 시골집인데 그 공간을 조금 트렌디하게 바꾸셨대요. 진짜 많은 공사를 하지 않고 예쁘게 꾸셨다고 하는데 이 집이 정말 너무 예쁘게 생겼습니다. 빨리 가서 봐보시죠.
어, 농약을 하시나 봐요.
네, 앞에 지금 소나무에 약을 하신다고 지금 준비하고 계시더라고요.
오.
또 소나무뿐만 아니라 다른 나무도 약을 주고 계시네요. 이렇게 습한 날에는 벌레가 엄청 많아요. 그래서 농사 지으실 때 많이 주의하셔야 되는 그런 날씨입니다. 어, 지금 살짝 또 비가 또 내리고 있습니다. 네, 농약인 줄 알았는데 아, 아니요, 아니, 비예요, 비.
농약, 농, 농약 아닐까요?
진짜 비네요. 네, 저희가 빨리 한번 집으로 후다닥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이 집인가요?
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바로 이 집입니다. 네, 담벼락은 이렇게 색칠이 돼 있고요. 대문도 크게 바뀌진 않았어요. 원래 있던 대문 그대로 사용하시면서 이렇게 페인트만 칠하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위에도 나무도 그대로 있고 진짜 변화된 거는 실내 정도 조금 바뀌었거든요. 한번 들어가서 봐보시죠.
그래도 느낌이 좀 좋은데요?
네. <laughs> 딱 들어오시면 앞에 기역자 한옥이 딱 보이죠. 사실 현우랑 저 같은 경우는 이런 기역자 집을 너무 찾고 싶은데 전라남도에는 사실 일자 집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런 집을 구하고 싶어도 구할 수가 없는데 여기는 다 이 집에, 저희의 로망 같은 집에다가 인테리어를 하셨습니다.
야, 일단 겉모습만 봤는데 느낌은 괜찮아요.
느낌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우측을 보시면 여기는 이제 창고, 창고였던 공간인데 여기도 조금 수리를 하셨다고 하거든요. 보니까 여기 고가구도 이렇게 놔두셨고 여기도 이제 곧 위치를 잡겠죠. 네, 저희가 오늘 좀 둘러볼 게 많은데 여기 창고만 먼저 딱 맛보기로 보여드리고 마당 보고 집으로 들어가 볼게요. 여기는 진짜 와, 우리의 로망, 바베큐 할 수 있는 그릴인데 이건 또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그림도 처음인 것 같은데.
네, 아마 제 생각에는 여기 숯을 딱 피우고 하면 연기가 여기로 뽕 빠져나오는 것 같은데 사실 바베큐 하면 눈이 엄청 맵잖아요. 이런 방법으로 해도 정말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들어요. 네, 쭉 들어오면 저는 여기 문고리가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문고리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갈고리처럼.
오.
근데 이걸 이렇게 열면은 바로 문이 딱 열립니다. 이 문도 옛날 문 그대로 활용했겠죠?
네. 지금 여기만 수리가 되어 있어요. 사실 여기도 벽이 그냥 우리가 모두가 아는 이 바닥 같은 컬러, 시멘트 컬러가 지금 다 되어 있었는데 이렇게 화이트로 페인트 칠을 했다고 하거든요. 페인트 칠하시고 이렇게 나무들 이렇게 걸어 놓으니까 뭔가 진짜 카페에 온 듯한 느낌이 드는 공간이 됐고요. 이런 나무도, 조명나무도 어디서 주워오신 거래요. <laughs> 주워오셨는데 전기공사 하실 때 사장님께서 만들어 주셨다고 하거든요. 네, 이런 아이디어 있으시면 공사하실 때 꼭 말씀하셔서 비용을 좀 아끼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창고는 딱 이 정도만 해놔도 느낌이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지금 아까 현우 씨 말대로면 여기 위쪽이 이제 바뀐다는 거죠?
그렇죠. 지붕이 이제 바뀌는 거죠, 이제.
네, 지붕 딱 투명으로 바꾸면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마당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저희가 옛날 사진을 봤는데 여기가 원래 시멘트 바닥이더라고요. 엄청 울퉁불퉁한 시멘트 바닥이었는데 지금 이렇게 인조잔디 깔아놓고 여기 불멍할 수 있는 곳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겨울철에 여기 딱 앉아가지고 불 피워놓고 고구마나 감자 구워 먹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은 공간입니다.
오늘 날씨가 좀 흐린데 왠지 이런 비 오는 날씨도 되게 느낌 있는 것 같아요.
네. 어, 뭔가 운치 있어요. 너무 좋은 것 같아. 네. 그리고 저기 앞에는 이제 파라솔과 테이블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제 이 집만 원래 사용하던 우물이래요. 우물을 지금은 사용하지 않으니까 이건 조화예요. 조화인데 이렇게 놔두니까 뭔가 해외에 놀러 온 듯한 느낌도 들고, 네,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야외 풀장. 풀장을 사실 이제 공사하면 비용이 많이 들잖아요. 뭐 이런 식으로 구매하셔가지고 물만 받아 놓으셔도 조금 시원한 느낌이 드니까 이런 방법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마당이 꽤 크네요.
<laughs> 마당이 상당히 넓네요. <laughs> 그리고 앞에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집주인분께서 캠핑을 엄청 좋아하신대요. 근데 사실 텐, 그 캠핑이 가장 힘든 점은 텐트를 펼치고 잡는 건데 이렇게 내 집 마당에 텐트를 계속 펴놓으니까 내가 원할 때마다 와가지고 텐트에서 즐길 수도 있고 또 이것도 너무 좋을 것 같은 공간이에요. 하, 저기 또 오른쪽에는 데크가 있네요. <laughs>
음.
근데 뭔가 사실 시골집 옆에 있는 데크를 제가 앞마당에 있는 건 봤는데 뒷마당에 있는 건 처음 봐요. 근데 이렇게 해놓으니까 뭔가 너무 깔끔하고, 요거는 이제 저희 뭐 수영장 가면 있는 그 썬베드 같은 느낌이잖아요. 여기에 누워가지고 이 감나무 밑에 앉아 있, 누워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 공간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 평상도 있어서 아, 또 지금 예쁘게 세팅도 되어 있네요. 네. 여기 앉아가지고 오늘 같이 딱 비 온 날 파전에 막걸리 한 잔 마시면 너무 좋을 것 같거든요.
네, 진짜 분위기가 미쳤어요. 너무 좋아요.
아, 그 신기한 게 또 뒤에는 또 논이 있어가지고 또 논 보면서 이제 먹을 수 있거든요.
네. 와, 그러네. 너무 좋다. 네. 논뷰를 보면서 여기서 파전에 막걸리, 이제 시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됐습니다. 또 이렇게 타프도 해놓으니까 그늘막도 생기고 햇빛 쨍쨍할 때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렇게 지금 뒤쪽도 깔끔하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는 수도가도 있어가지고 여기 뭐 작게 텃밭 같은 거 하나 만들어도 좋을 것 같아요. 바베큐 좋아하시고 하시면 뭐 상추나 깻잎 같은 거 씹어가지고 놔두셔도 좋을 것 같고요.
여기를 텃밭으로 만들면 되겠네요.
아, 그러네요. 여기가 이제 원래 외양간, 그 이제 소 여물 주고 그랬던 곳이래요. 보시면 여기 소 밥통이 그대로 있죠. 여기다 그냥 흙만 담아가지고 상추 씨앗만 넣어도 바로 상추 자랄 것 같은데요?
어, 여기를 텃밭으로 만들면 되겠다.
네, 여기 흙만 조금 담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오, 방금 현우 씨 아이디어가 아주 어마어마하십니다.
좀 이따 집주인분 오시면 말씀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현우 씨 아이디어니까 현우 씨가 전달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이제 전체적으로 집 바깥 모습은 봤고 또 지금 비가 조금 내리니까 제가 집 실내에 들어가서 한 공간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집이 지금은 좀 커 보이지 않아요?
어.
네, 안에 들어가도 공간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리고 아, 이렇게도 리모델링을 할 수 있구나를 볼 수 있으니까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립니다.
집이 진짜 뭔가 크게 바뀐 것 같지 않거든요?
네.
있는 그대로인 것 같은데 뭔가 느낌이 바뀐 것 같아.
음. 맞아요. 지금 위에 지붕만 봐도 알아요. 색깔 다 바래 있잖아요. 근데 이런 진한 파랑이 아니라 이제 색이 다 바래서 하늘색이 된 이 지붕마저도 뭔가 이 집과 잘 어울리는 느낌이에요.
그냥 딱 맞게 들어가네요, 집에.
지금, 네. 네. 지금 이런 나무 문도 원래 문 그대로 다 활용을 했다고 해요. 그리고 지금 여기 있는 이제 알루미늄 샤시문도 그대로 다 사용을 했다고 하거든요.
야, 이게 어떻게 보면 좀 촌스러웠을 수도 있는데
사실 저희가 시골집 소개할 때마다 이런 샤시문 있으면 교체하세요, 교체하세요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거의 에이아이처럼. 근데 이 집은 잘 어울려요. 하, 이유를 알 수 없네. <laughs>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알 수가 없네.
<laughs> 네, 들어오시면 바로 주방입니다.
우와.
여기서 이제 집의 구조는 바뀐 게 하나도 없다고 해요. 여기도 원래 주방이었고 이제 전에 사시던 분이 주방 일부를 수리해서 여기는 이제 살릴 수가 없어가지고 그냥 스타일대로 좀 변경했다고 하거든요. 지금 보시면 이게 이것도 다 직접 짜신 것 같아요. 그쵸? 밑에는 이제 스테인리스 되어 있고 여기에는 나무 상판이 되어 있는데, 어, 저는 이 나무랑 이 스테인리스가 잘 어울릴지는 오늘 처음 알았거든요. 그리고 이 시골집이랑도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 야.
네. 그리고 위에 이렇게 찬장도 조금 살짝 되어 있고 위에 무드등 달려 있으니까 뭔가 분위기는 진짜, 와, 분위기가 미친 것 같아요.
이게 진짜 리모델링이지 않나 싶습니다.
네. 진짜 외부는 그대로 봤을 때는 어, 이게 변한 게 있나? 그냥 깔끔한 집인가 했는데 들어오니까 느낌이 너무 다르네요.
그리고 여기 이제 이런 창문들은 다 새로 냈다고 하거든요. 근데 진짜 안 냈으면 큰일 날 뻔했어. 그리고 여기서 바로 평상이 보이네.
이 창문이 좀 신의 한 수인 것 같습니다.
네.
약간 동화 속에 있는 집 같아요.
그니까요. 그리고 이것도 바로 우리 평상으로 나갈 수 있는 문도 그대로 있어요.
오.
이 문도 옛날 문 그대로잖아요. 지금 뭐 도색을 하거나 한 게 아니잖아요. 그냥 닦아놓고 이렇게 귀여운 커튼만 달아놨는데도 이게 그냥 너무 잘 어울리는 이런 집이거든요. 네.
주방이 진짜 이쁘다.
맞아요. 그리고 이런 타일도 사실 저 같으면 장판 깔았을 것 같은데 이 타일 깔아놓으니까 이것도 느낌이 너무 좋아요.
아니 타일도 사실 이거 그냥 보면 이거 하나만 보면 어떻게 보면 약간 옛날 것 같은 느낌 들 수도 있는데 왜 이렇게 이 집엔 다 잘 어울리지?
네. 그러니까 이렇게 오늘 쭉 보시면서 아, 이렇게도 리모델링을 할 수 있구나를 좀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은 공간이에요. 저희가 이쪽부터 쭉 가볼까요?
네.
네. 그리고 저는 진짜 제일 마음에 들었던 공간은 이 공간이지 않나. 마루입니다. 마루가 광활해요. 진짜 엄청 넓죠. 이 나무도 다 이제 살리신 거예요. 그대로. 원래 있던 나무들인데 다 살렸다고 해요. 근데 이 마루 작업하면서 제일 힘들었다고 하는데 왜 힘들었냐면 그 전에 일 년 정도 살았던 분이 계시는데 이렇게 이 체리색 페인트를 좀 두껍게 발라놓으셨대요. 근데 그렇게 있었으면 조금 안 예뻤, 안 예뻤을 것 같은데 이걸 다 긁어냈다고 해요. 이렇게 하니까 진짜 윤도 광이 막 반질반질 나고 진짜 밟고 싶고 여름에 누워있으면 끝장날 것 같은 그런 공간입니다.
이 문도 원래 있었던 것 같은데?
네, 이 문도 이제 이런 컬러가 이제 발라져 있었겠죠. 근데 얘도 조금씩 뜯어졌는데 얘는 새로 도색하고 하는 것보다 그냥 이런 느낌도 너무 좋아서 놔뒀다고 하거든요. 이제 문이 닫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어,
네, 이렇게 닫으면은 이 느낌도 이 문도 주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열어놓으면은 지금 이 마루만 에어컨을 안 틀었거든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근데도 이 뒤쪽에서 바람이 솔 들어오는데 오, 너무 시원해요. 그리고 다른 시골집 대비 집 전체적으로 집이 좀 시원한 느낌이 있어요. 단열이 잘 된다는 느낌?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아니 구조 변경하고 벽을 막 부시고 한 거 같진 않은데 집이 뭔가 이쁘다.
그쵸? 그러니까 집 자체가 좀 주는 뭔가 편안함도 있고 그냥 뭐랄까 그냥 너무 좋아요.
네.
<laughs> 그리고 여기도 굉장히 넓어서 여기 앉아가지고 티비도 볼 수 있고, 네, 여기서 식사도 하실 수 있고 이런 자리로 지금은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문이, 이다지 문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이 유리마저도 옛날 게 그대로거든요. 네, 이렇게 살짝 울퉁불퉁한 이런 느낌도 뭔가 밖에 잘 안 보이고 안에, 밖에, 아, 밖에서도 안이 잘 안 보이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또 이렇게 비가 오려고 하는 날씨에 문 열어놓고 있으면 비가 내리는 게 바로 보이잖아요.
네, 네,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맞아. 그리고 처마도 조금 긴 편이라서 진짜 비 보는 맛이 좋을 것 같은 곳이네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문도 굉장히 잘 열려요. 네. 신기하네요. <laughs> 이거 저희가 한번 끝 방부터 한번 가볼까요?
어, 문 높이도 진짜 그대로네.
네, 문 높이 보세요. 지금 제 어깨만 합니다. 네. 그리고 창호지 그냥 발라놓으실 수 있는데 이렇게 뭔가 글씨 써진 걸 판매하시는지 그림을 그리시는지는 정확히 모르겠어요. 근데 이렇게 해놓으니까 또 뭔가 그 액자 같은 느낌도 드네요. 네, 여기로 들어오시면 이제 주무실 수 있는 그냥 침실입니다. 침실인데 여기 쪽을 보시면 자개농 진짜 엄청 큰 그 화장대가 있어요. 근데 거울을 보고 있으니까 진짜 여기는 뭐 포토존이 될 것 같은 그런 공간입니다. 그리고 방도 전체적으로 엄청 아늑한 느낌이고 조명 자체도 어, 잠자기 좋은 온도의 그 컬러거든요. 크, 너무 좋습니다.
저런 창문이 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여기는.
맞아요. 근데 이 창문은 원래 있었던 것 같죠? 근데 이런 것도 다 새로 뚫었다고 하거든요. 진짜 자재만 잘 구하시면 집에 구멍을 새로 뚫더라도 새로운 느낌을 낼 수 있으니까 사실 그냥 여기 어, 통 유리로 해도 되는 건데 이런 식으로 집의 느낌과 비슷하게 이런 창틀을 구해가지고 만들어 놓으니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고 옛것을 그대로 보존한 것 같은 느낌도 들고 너무 좋습니다. 네, 우리 현우가 몸이 안 좋아가지고 이제 제가 또 다음 방으로 가볼까요?
집이 그냥 일자인 것보다 이 기역자인 게 저는 그 돌아다니는 맛이 있더라고요.
네. 네. 재밌죠?
네.
음, 저도 이런 게 너무 좋아요. <laughs> 그리고 이제 저희가 앞을 보시면 문이 양쪽에 두 개가 있어요. 양쪽에 두 개가 있는데 원래 이 방 하나, 저, 저 방 하나 이렇게 따로따로였대요. 원래 이런 식으로 되어 있었는데 이제 안에 들어가서 보시면 어떻게 바뀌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저 문은 막아놓은 상태라고 하거든요. 음, 진짜 문 높이가 그대로예요. 조심히 들어오세요.
음.
네, 이렇게 들어오시면 여기가 대들보잖아요. 여기, 여기 기준으로 방이 막혀 있었을 것 같은데 지금 여기 우측을 보시면 문이 안 보여요.
아, 어, 그러네.
밖에는 보였는데 여기서는 아예 막아놓은 상태라서 저 문은 이제 사용이 안 됩니다. 그리고 저는 이 농이 있는 게 <laughs> 너무 좋지 않나. 진짜 할머니 집 놀러 온 것 같고 너무 좋아요.
아니, 원래 방이 여기 하나였으면 이 자개목 놔두면 되게 좁았을 것 같은데 여기는 이제 이렇게 터놓는 거는 좀 신의 한 수지 않나.
네, 그렇죠. 네, 진짜 여기도 방 두 개를 터놓으니까 공간이 너무 넓어져서 진짜 저희 막 뛰어놀아도 될 것 같은 그런 넓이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위에 노출형 천장으로 바꿔놓으니까 서까래도 싹 보이고, 아, 뭔가 시원시원한 느낌이 드는데요.
이거 요즘 유행하는 고래등 아닙니까?
네, 고래.
고래.
고래 모양의 등입니다. 네, 여기 집주인분께서 원조라고 해요. <laughs> 네, 여기도 이렇게 블라인드 되어 있고요. 블라인드 뒤쪽으로 창문이 있는데 이 창문 자체도 원래 거 그대로 지금 해놓으신 것 같습니다. 올려볼게요.
야, 우드 블라인드 제가 좀 개인적으로 싫어하거든요.
네.
아, 근데 여기 잘 어울리네.
네, 보시면 이 창문, 네, 그대로 있어요. 그리고 이, <laughs> 이 샤시 그대로 있습니다.
사실
근데 느낌은 어때요?
잘 어울려.
다른 집인 것 같죠? 네, 이렇게 되어 있는 공간이거든요. 진짜 집을 어떻게 꾸미냐에 따라서 원래 있던 자재를 그대로 사용해도 느낌이 확 달라지는 것 같아요. 뭐 좀 참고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은 공간이에요. 네. 그리고 이쪽에서 봐도 여기에서 보니까 공간이 더 넓다는 느낌이 듭니다. 네, 저기도 벽이 딱 멀리 있고 여기 문도 문이 두 개가 열리니까 활짝 열리면서 개방감이 좋잖아요. 그래가지고 뭔가 시원한 느낌이 들고 이쪽으로 좀 와보실래요? 여기 앉아 있으면 마당도 보이고요.
이야,
그리고 현우 씨 뒤쪽으로 큰 창문이 있어가지고 또 뒤쪽 마당도 조금 이제 가까워 놓으시면 볼 수가 있어요. 네, 요런 자리가 되겠습니다.
집의 구조가 되게 부러운 구조네.
네, 또 알차게 또 잘 꾸며져 있는 것 같아요. 네, 제가 또 방이 남았으니까 움직여 보시죠.
집이 재밌네요.
네, 기역자는 이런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저희가 또 여기도 지금 방이 하나 있으니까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여기는 이제 화장실, 화장실입니다.
오.
진짜 제가 옛날 사진을 여기 잠깐 봤거든요. 진짜 이 모습이 와, 너무 놀랍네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전에 모습이 어땠냐면 이 바닥이 시멘트였고, 그 저희가 푸세식 화장실 가면은 있던 그 플라스틱 변기 같은 거 기억나세요?
음, 음, 음.
그런 변기만 가운데 덩그러니 하나 있더라고요. 근데 지금 이렇게 너무 깔끔하게 타일도 붙여놓으시고 이렇게 양변기 들어가고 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고, 와, 위에 천장은 그대로 이렇게 살려놓으신 것 같아요. 여기는 조금 어, 검은색인데 아마 습기 때문에 좀 그러지 않았나. 근데 그 모습을 그대로 남겨놓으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환풍기도 달아놓고 해가지고 사용하시는데 전혀 무리 없을 것 같아요.
여기도 방이 하나 있네요.
네, 여기도 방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 이런 문 같은 경우도 원래 있던 문 그대로 사용하시면서 이제 좀 부서지고 이런 부분 때문에 합판만 덧대, 덧대고 이렇게 문고리만 달았다고 하거든요. 한번 들어가서 봐보시죠.
방이 많네.
네, 집이 상당히 큽니다.
네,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여기는 이제 침실, 침대가 있는 방이고요. 여기는 전체적으로 조금 어두운 편이에요. 진짜 낮잠 자기도 너무 좋을 것 같은 공간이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감성적인 조명이 달려있고 이 조명과 이 나무 컬러랑 너무 잘 어울리는 듯한 느낌. 음, 일체감이 있어요.
조명이 딱 이 정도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아. 잠자기 딱 좋은 그런 컬러. 진짜 이 불 켜고 자도 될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지금 창문을 뚫어 놓으셨거든요. 크, 너무 좋네요. 저기 딱 진짜 아까 우리 텃밭 이야기 했잖아요.
음.
저기 텃밭 만들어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방울토마토 같은 거 딱 올라와 있으면 이쁠 것 같은 공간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지금 블라인드가 있는데 이 창문도 역시나 옛날 창문 그대로 지금 있습니다. 원래 여기가 창고였다고 하거든요. 진짜 창고의 새로운 변신을 볼 수 있는 공간이에요.
여기 태가 맞나요? 맞았나요?
폐가 맞았어요. 근데 지금은 옛 모습이 기억도 안 날 정도로 너무 예쁘게 바뀐 공간입니다.